오늘 할 이야기는 카카오톡 개편에 관한 생각입니다. 카카오톡이 기습적으로 대규모 패치를 진행했습니다. 솔직히 저는 카톡에 들어갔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이게 카톡인지 인스타인지 구분이 되지 않았습니다. 단체 채팅을 누르면 숏폼이 강제적으로 나왔습니다. 원래 친구창이었던 곳은 그냥 난잡하게 사진으로만 되어 있습니다. 카카오톡이 이렇게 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예전에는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는 메신저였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카카오톡은 고여버렸고 유저들은 떠났습니다. 이것도 결국 매출이 하락하니까 저런 시도를 한 것입니다. 숏폼을 넣고 쇼핑과 광고를 통해 수익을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카카오톡은 젊은 세대에게는 외면당하는 느낌입니다. 하지만 변화를 싫어하시는 4050대 분들은 어쩔 수 없이 계속 쓰게 됩니다. 카카오톡도 그런 점을 계산하고 밀어붙인 것 같습니다. 평점도 1점대로 나락을 갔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반영하듯 주가도 일제히 폭락해서 3조 원이 증발했습니다. 이것을 진행했던 홍민택은 사람들로부터 엄청난 욕을 먹었습니다. 유튜브에 패러디 영상이 나오고 나무위키에도 박제가 되었습니다. 결국 홍민택의 변호사가 나무위키에 삭제 요청을 했습니다. 그것도 비공식으로 하기를 원했지만 나무위키는 그것을 박제해버렸습니다. 카카오톡은 친구탭 개선 방안을 적용하겠다고 했습니다. 그것도 4분기쯤에 가능하다고 하고 나머지는 그대로 갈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기업들한테 돈을 받은 상태입니다. 그런데 카카오톡이 되돌린다면 그 위약금은 카카오톡이 부담해야 합니다. 그래서 쇼핑이나 숏폼은 함부로 손도 못 댈 겁니다. 어떻게 보면 카카오톡이 책임져야 할 것을 여러분에게 떠넘기는 것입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숏폼을 보지 말고 카카오톡 쇼핑, 선물하기를 쓰지 않는 겁니다. 매출에 타격을 주는 것만큼 진정성을 드러내는 방법이 없습니다. 카카오톡의 결정은 이해가 되지만 저렇게 갈아엎는 것은 유저들을 무시하는 겁니다. 호박에 줄 긋는다고 수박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메신저의 본질을 무시한 채 밀어붙이는 건 외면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냥 카카오가 배짱 장사를 하는 것처럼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이번 개편은 정말 실패라고 평가합니다. 정말 롤백을 원하신다면 구입을 하지 않고 숏폼을 보지 않으면 됩니다. 이상 자유로운 이야기였습니다.